저가 이제 무속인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저희 집에 점을 보러 왔을 때요. 근데 이제 점을 봤는지 봤는데 저는 과거를 안 보니까 뭐 잘 봤는지 못 봤는지 모르고 그냥 갔는데 한 몇 년이 흘렀는데 남편이 바람이 난 거예요. 근데 딱 떠오르는 게 제가 떠오르더래요. 제가. 그래서 우리 집 앞에 와서 전화를 한 거야. 제가 없으니까 저는 항상 예약제잖아요. 전화를 해서, 근데 전화를 받았어요. 받기 싫은 전화도 있고 딱 모르는 전화도 아 이건 받아야 돼 이런 전화가 있고, 받아도 아 급하지 않은 사람은 안 가는데 그분은 제가 사십 분을 갔다가 길이 막혀서 갔는데 사십 분 걸렸어 거기까지. 근데 오는 길은 십 분이면 오면 돼요. 십오 분이면. 근데 갈게요 이러고 거기서 차를 돌려서 왔어요. 왔는데 들어왔는데 여자 눈이 막 이만해. 눈탱이가 밤탱이가 돼서 왔어. 딱 봐도 바람이지. 그냥 바람이야 남편이. 그래서 얘기를 했어요. 얘기를 했더니 이제 이 여자가 제가 시키는 대로 했죠. 그분이. 제가 시키는 대로 했어요. 물론 돈도 들어가죠. 그러니까는 이제 했는데 아, 이 여자는 속이 타는 거야. 남, 이 여자가 영특하다 보니까 핸드폰은, 아니, 그, 저, 컴퓨터에 남편 문자 메시지 이런 거 다 전송받게 해놓고, 통장, 거래 내역서 이런 거 다 해놓는데, 여자가 집에서 보면 문자 내용이 가간다 아니야. 여보 사랑해, 자기야 사랑해. 이거 여자가, 어, 자기 남자한테, 남편한테 막 하늘님 이러고 막 이러니 이 여자 속이 뒤집어지는 거야. 근데 그 상대는 또 누구냐? 아, 결혼 전에, 결혼 전에 상대인 거야. 결혼 전에 상대인데 이 여자가 더 복장이 터지는 거야. 자기 만나기 결혼 전에 상대를 만났으니 첫사랑을 만난 거죠. 이걸 누가 떼놓겠어. 남자, 남편이 막 통장에 돈을 막 몇천만 원씩 훅훅 갖다 주지 여자한테. 그러니까 여자가 돌아버리는 거야. 근데 그 돈에, 그 돈이 어차피 다 날아갈 돈이야. 그래서 제가 그 여자한테 그랬어요. 돈 쓰세요. 그랬어. 딱 대놓고 돈 쓰세요. 돈 얼마를 딱 쓰시면 제가 그 남편이 딱 일 년 안에 돌아오게 해줄게요. 그랬어. 그런데 이 여자가 또 당연히 믿고 쓰더라고. 그냥 잡을 게 나밖에 없는 거야. 나는 그냥 썩은 동아줄이든 아주 튼튼한 동아줄이든 그냥 나를 꽉 잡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나 봐. 그 큰 돈을 썼어요. 썼는데 굿도 했지만 저랑 항상 대화를 하고 오늘은 이렇게 하고 저 내일은 저렇게 하고 아침에 이렇게 하고 막 이랬잖아요. 근데 제가 비방을 했어요. 비방을 해줬어요. 그 남편분이 <laughs> 밖에 나가면 남자 거시기 안 쓰게. <laughs> 거시기가 안 쓰게 비방을 했고 와이프한테는 쓰는 거고, 어, 밖에 <laughs> 매도한 여자한테는 안 쓰게 그런 비방을 했는데 사실상 모르잖아요. 저도 뭐 남자 거시기를 안 봤으니까 모르고 그 와이프도 그 남자가 밖에 나가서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니까 모르고, 그렇지만 저는 신을 믿고 했죠. 이렇게 하라고 해서 했는데 <laughs> 나, 그 남편이 그게 안 되니까 진짜 안 된 거예요. 그게 안 된 거니까 비아그라 처방을 받아서 차에다가 숨겨두고 다녔는데 그 와이프는 항상 남편이 의심스러운데 남편 잘 때 몰래 맨날 차를 수색을 하거든요. 근데 그 비아그라가 나온 거예요. 다음날 득달같이 와이프가 비아그라를 갖고 온 거예요. 보살님 이거 보세요 이러고, 그 난생 처음 전 비아그라를 또 실제로 본 거죠. 이렇게 마른 먹고야. <laughs> 그래갖고서는 그 남편이 밖에 나가서 거시기가 안 쓰는 게 인정이 된 거예요. <laughs> 그런 적이 있었어요. 그렇게 처방을 하잖아요. 그럼 비아그라를 먹어도 안 될걸요 아마? 안 될 거예요. 왜냐하면 벌써 이미 처방으로 인해서 남자가 거시기가 힘이 없어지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비아그라 아니라 비아그라 할아버지를 먹어도 안 돼. 그건. 그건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. 현대의학에서 못하는 게 많아요. 근데 이제 보이지 않는 이런 미신이라고 하는 무속세계에서 보이지 않는 그런 음의 과학이라고 그러죠. 그 과학, 음의 과학이 많이 있는데 사람들이 그걸 못 느낄 뿐인데 비아그라 할아버지를 먹어도 그건 절대 안 돼요. 그거 제가 말할 수 있어요.
아.
그랬듯이 뭐 사람들한테 이렇게 안 좋으면 비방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지금도 가능해요. 옛날 장희빈 시절에 죽어라 죽어라 이러고 막 발로 찔렀잖아요. 지금도 그런 거 할 수 있죠. 그 여자가 이제 첩보작전을 하는 거야. 나랑 같이 계속 교감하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, 남편이 오늘 밤에 들어오면 이렇게 하고, 어 집에 나갈 때 이렇게 해주고 막 이래갖고 정말 딱 일 년 만에 남편이 후회를 하면서 집으로 들어왔어요. 집으로 딱 들어왔는데 이 여자가 이제 돈을 썼잖아. 저한테. 무속인한테 돈을 썼어. 그런데 이제 남편이 제정신이 들어와서 보니까 이제 통장을 이렇게 보다 보니 돈이 비거든. 몇 천만 원이. 아, 그러니까는 이 돈은 어디다 썼어? 그러니까 당신 속 썩이고 다녀서 나 굿도 하고, 어, 백화점 가서 명품 백도 사고 명품 옷도 사고 그래서 썼어. 왜? 그랬대요. 그랬더니 남편이 잘했어? 이러더래요. 당신이 굿을 해줘서 내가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오게 된 거야. 고마워. 근데 그 집이 어디야? 이러더래. 그래서 저기 이렇게 가다 보면 금강동자 있잖아. 그랬더니 남편이 맨날 출퇴근하는 길목에 우리 집이 있었던 거지. 아, 거기야? 이렇게 된 거죠. 그래갖고 남편이 돈을 또 준 거야. 고맙다고 거기 가서 굿하라고.
아.
<laughs> 그래서 굿을 또 한 적도 있어요. 그렇게 해서. 아, 그런 적도 있죠. 바람난 남편.